안녕하세요. 와인 담은 이야기 정담은입니다. 네, 오늘은 모처럼 야외 촬영을 한번 나와봤는데요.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hot place로 꼽히고 있는 장소입니다. 어, 와인 러버들 중 핵 인싸를 인증하는 장소, 연남동의 와인 놀이터 샹볼뮈지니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부끄럼도 많고, 네, 인싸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네, 느린 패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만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직접 찾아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십오 인에서 이십 인 착석이 가능한 밝고 아늑한 내부가 인상적이네요. 창가는 시원하게 트여 있어 좋고 혼자라도 괜찮은 바 테이블. 물론 동반이 있을 때 좋은 홀 좌석도 있어요. 와인은 약 이백여 종, 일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다양한 가격대로 구비를 하고 있어요. 물론 상시로 리스트가 업데이트 된다네요.
지금 샘플러 와인을 한번 제가 마셔보려고 네, 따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샘플러 진행하고 있는 와인은 네, 포트 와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오늘 대낮부터 굉장히 <laughs> 알코올 도수 높고 예, 달달한 예, 포트 와인으로 네, 아주 sweet한 네, 낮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음하는 예, 샘플러용 와인 세 가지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사실 주정강화 와인이라서 알코올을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면 처음에, 어, 포트 와인 같은 경우가 지금 십구 점 오 퍼센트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와인 같은 경우는 십구 퍼센트. 그리고 세 번째 와인은 십팔 퍼센트. 네. 일단 오늘 낮부터 <laughs> 굉장히 네, 술이 많이 좀 취해 있을 것이 예상이 되는데, 네, 뭐 조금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번 얘기해도 한 번도 안, 안 되는.
<laughs> 제가 사용하고 싶은 잔을 아무거나 여기서 골라서 쓰면 될까요?
예, 맞아요. 편하신 거 사용하시면 되세요.
잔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좀, 좀 보겠습니다. 네. 와, 얘도 이쁘고. 이런 건 막 진짜 그 옛날에 유럽 같은 데 가면은 그 찬장에 들어있는 그런 크리스탈 잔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아무거나 써도 되죠?
네.
그러면 여기 밑에도 한번. 우와, 대박. 이것도 한번, 어, 여기 봐주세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로. 일단 기분이 좋겠네요, 여기다 마시면. 근데 이런 게 기성품으로 나오나요?
저희가 해외 직구로 구매, 구매한 상품들이에요. 그리고 해외 갔을 때 마음에 들어서 사온 상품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파는 거는 일부는 있어요.
아,
같은 브랜드 들어오는 것들은.
음.
근데 전체적으로는 다 해외 직구로 보시면 되세요.
근데 예를 들면 이게 사실 사용하다 보면은 파손되거나 하는 경우들이 진짜 종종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너무 아깝겠네요.
그쵸.
<laughs>
저희가 브로큰 차지를 만 원만 받고 있어요. 근데 사실 비싼 거는 잔당 한 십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아, 음,
그런데 또 손님들 사용하시는 거니까 그냥 주- 유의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 브로큰 차지 만 원만 받고 있는 거거든요.
네. 어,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진짜로. 왜냐면 이거는 없으니까 다시 구매하기도 어렵고.
맞아요.
너무 좋네요. 그래서 그럼, 그럼 저 일단 하나 고르겠습니다.
네.
네. 저는 오늘은 요, 요게 굉장히 색깔도 황금색이고 <laughs> 확 땡기네요. 이거, 이거 사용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물론 예쁜 스파클링 와인잔도 구비되어 있고요.
어, 너무 잔이 예쁘네요.
용도에 맞게 사용될 오프너도 다양하게 준비해 두셨더라고요. 좋은 컨디션의 와인을 즐기시려면 decanter나 아이스 버켓도 빠질 수 없겠죠. 음, 이 정도면 복합문화공간 샹볼뮈지니 맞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그냥 붙어있는 라벨이었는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되게 예쁘네요. 고급스럽고. 우리, 우리 파티 때 사용했던 돔페리뇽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우리 방금 마셨던 네, 세 가지 지금 주정 강화 와인들 여기 쭈루룩 다 있네요. 예, 토니, 그 다음에 마데이라, 그 다음에 쉐리. 아까 마셨던 와인들인데 이렇게 지금 다 디스플레이가 돼 있고요. 사실 요즘에 또 로제가 좀 인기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 샹볼뮈지니에도 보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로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보니까 이게 그냥 산지별로 되어 있는 게 아니네요. 그죠?
네, 와인 산지별로가 별로 소비자들은 어렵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냥 가성비 좋은 와인들 섹션이랑 좀 유명한 와인들, 그리고 프랑스랑 이탈리아만 따로 뒀어요.
음. 찍어주시겠어요?
그쪽만 따로 찾으시는 분들이 있고, 스페인, 호주, 미국은 좀 스타일이 제가 생각할 때는 섞어놔도 괜찮겠다 싶어서 좀 섞어져 있고요.
음, 음, 음.
이 와인 같은 경우는 이 토치예요. 불을 뿜어서 이렇게 하면은 와인 라벨이 보여요.
음, 라벨이 맞아요. 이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안 그래도 봤는데.
이게 너무, 예, 신기하더라고요.
아, 저희 구독자분들 아직은 많지 않으시지만 <laughs> 네. 어, 방문하시는데 도움이 좀 될 수 있도록 몇 가지 좀 큐 앤 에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네, 떨리지만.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먼저 여기 연남동 일대에, 어, 와인 그러면 샵이나 바가 많지 않은 건가요?
바는 진짜 많아요. 그리고 레스토랑에서도 와인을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해요.
아, 네네.
그런데 와인 샵은 많지 않아서 저희가 복합적으로 두 가지를 같이 하고 있어서 좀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질문 드리고 싶은 게 뭐 전반적인 연령이랄지 그다음에 성별이랄지 그다음에 요즘에 사실 혼술족도 되게 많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이 경우에 여기 샹볼뮈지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이 주로, 주로 찾아오시는지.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어, 저희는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혼자 오시는 분들은 사실 샘플러를 보고 많이 오세요.
음. 아, 네네.
그 사실 샘플러가 또 일 인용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샘플러로 드시러 오시는 분들이 바에서 혼술을 많이 하시고요.
네. 네.
그리고 커플도 종종 들어오고, 어, 연령대도 제일 신기한 게 진짜 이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다 오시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 그게 제일 재밌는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신기한 것 중에 하나는 전 당연히 저희 샵이 다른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예쁘다고. 그래서 여자분들이 당연히 많이 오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남자들이 더 많이 오세요.
음. 네. <laughs> 남자 두 분이 오시는 건 아니시죠?
그렇게 많이 오세요.
<laughs> 네. 어, 그거는 좀 의외이긴 하네요. 그쵸?
네, 어, 확실히 술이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드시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와- 남자 두 분이나 네 분이서 오셔서 와인 드시고, 그리고 저희 샵의 장, 큰 가- 장점은 가성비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와인을 드시고 바 가격도 저렴하다 보니까 와인을 싸고 많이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낮술도 많이 오세요.
음. 음. 네. 그리고 특별히 가장 좀 붐비는 시간대 하면은 요일별로 하면은 언제가 제일 바쁘신가요?
음. 목, 금, 토 저녁은 거의 예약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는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방문은 예약을 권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음. 네.
네이버 예약도 가능하시고 네이버에서 톡톡으로 여쭤보셔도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약은 그 시간대 방문은 예약을 해주시고, 저희는 토요일이나 일요일 낮술을 굉장히 지향합니다.
음. 네. 음. 네네.
<laughs> 오셔서 낮에 좀 밝은 데서 꼭 어두운 지하에서 이렇게 콕 박혀서 와인 먹는 것뿐만 아니라 좀 밝은 데서 좀 편하고 즐겁게 와인을 마시길 바랍니다.
네. 음. 네. 네. 목금토는 예약 필수니까 예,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자, 허용되는 게 많은 가게 <laughs> 그리고 프리한 분위기를 지향을 하시는데요.
네, 맞아요. 네.
어, 그래도 너무 프리하다 보니까 혹시 찾아와 주시는 고객분들에게 뭔가 좀 당부하실 <laughs> 말씀이 있으신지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사실 저는 카페든 레스토랑이든 이런 데를 다녀보면은 뭐 안 돼요, 뭐 하지 마세요, 뭐 이런 문구가 써 있는 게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음, 네.
그래서 그냥 다 웬만해선 하셔도 되는데 그냥 최소한의 예의만 <laughs> 지켜주시면 어, 어, 많이 구매해주시고 저희 샵을 좀 많이 홍보해주시고 같이 재밌게 놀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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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터라고 하셨으니까, 예, 연남동의 놀이터.
네, 맞아요. 네. 네. 네, 놀이터에서 다치시면 안 되니까 <laughs> 그 정도 선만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뭐 예를 들면 라면 드시는 건 안 되고.
아, 네. 그 정도는 좀 다른 사람들을 위한, 타인을 위한 배려 정도를 지켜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하여튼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놀러와 주셔서 좋죠, 뭐.
네.
<laughs> 네.
<laughs> 네, 다음에 또 다시 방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샹볼뮈지니의 박미진입니다. 저희 샵의 장점은 와인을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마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인을 샵 가격에 구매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바에서 마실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어요. 근데 그 가격도 심지어 글라스 차지 단돈 삼천 원이고요. 안주값도 오천 원, 칠천 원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음식도 갖고 와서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원하시는 음식은 갖고 와서 드셔도 되시고 대신 와인은 기가 막히게 어, 페어링해서 어, 맞춰드릴 테니까 와인 드시러 많이 오시고 와인 값 보시고 또 깜짝 놀라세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시다는 말씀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드셔보시고 구매도 해가시고 선물도 하시는 다양한 복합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